자, 우리 마음으로 자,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자, 이 고백을 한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 제목, 자, 선생님 따라서 같이 유일하신
유일하신
하나님께만
하나님께만
받는 응답.
받는 응답.
자, 오늘 받을 응답은 누구에게만 받아요? 하나님께만. 자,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하나님께만 오늘 이 응답을 받고 누리고 전달할 마음을 이 예배 시간에 가져야겠어요. 자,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예요. 자, 바울 전도자 목사님이 갈라디아 있는 그 지역에 있는 교회 성도님들에게 자, 손으로 쓰신 서신인데요. 이 편지는요, 바울 선생님이 눈이 잘 안 보여서 어, 자, 바울 선생님이 자, 불러주는 대로 대서, 대신 쓴 서신이에요. 자, 말씀 잘 들어보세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을요, 무엇을 원했냐면 육체, 세상에 있는 거 자랑, 내가 원하는 거에 자랑, 이거에만 집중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 바울 목사님께서 자, 서신으로 자, 무엇을 고백하고 전달하고 했냐면 하나님께서만 주시는 응답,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십자가만 자랑할 거예요 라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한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이, 이 신앙이 갈라디아에서 있는 그 지역 모든 하나님 자녀들이 자, 고백할 신앙으로 꽉 붙잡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서신을 보냈어요. 자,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도단 서밋학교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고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응답이에요. 자, 우리 지금 아침에도 어제도 집에 가서 도단에서 형님들 친구들 또 집에서 엄마 아빠 함께 할 때 나는 무슨 자랑을 했어요? 자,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 지금 잠깐 생각해보세요. 바울 목사님처럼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했어요? 저 도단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거 도전했어요. 이거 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예쁜 거 어, 이런 거 막 자랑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마음으로, 우리 중심으로, 우리 입으로 자랑할 것은 바울 목사님처럼 자, 유일하신 하나님께만 받은 응답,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십자가, 자, 이 응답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나에게 자랑하고 나와 함께하는 도단 형님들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또 밖에 나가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또 우리가 가는 가정, 또 나라를 넘어서 이 시대에 오, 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 있는 모든 사람, 현장, 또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처럼 교회에 우리가 자랑할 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응답, 바로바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자, 십자가 한번 볼까요? 자, 예수님 보세요. 보여요? 음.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셔? 십자가에 계셔. 십자가에서 지금 뭐 흘리고 계셔? 어, 예수 그리스도 피. 예수님이 자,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계셔요. 이 피 흘리심으로 바울 전도자 고백하는 거야. 세상에 나는 응, 십자가. 세상에 바울 목사님 오직 복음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자랑하는 전도자 바울을 세상이 예뻐해요? 싫어해요? 세상 싫어해요. 자, 그리고 바울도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 외에 자랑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자, 세상을 자랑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살고 있지만 세상을 자랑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어, 부러워하고, 자, 이게 아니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응답, 오직 자, 복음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이 마음을 내가 딱 내 중심에 오늘 갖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을 통하여서요. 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사단의 권세를 결박할 그 답으로 오신 왕 되신 그리스도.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내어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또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만들어주신 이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안에 함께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축복이지요. 자, 그리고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만 우리의 죄가 자, 어떻게 돼요? 자, 덮여져요. 죄가 있지만 죄가 안 보여요. 십자가 피로만. 자, 이렇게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응답, 이 은혜 사랑만 바울 목사님은 자랑한다고 했어요. 이 자랑이 나의 자랑이 되고 모든 사람들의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자랑할 마음을 가지고 또 자랑을 해야겠지요. 자, 오늘 이 하나님께서 주신 유일한 응답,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오늘도 내 마음에 새겨지고 믿음으로 고백되어서 자, 어떤 축복이 우리에게 와 있는지 자, 예배 시간에 볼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가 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심을 고백할 때 자, 하나님께 주신 세 가지 축복, 복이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자, 하나님께서는 어떤 바람, 강한 비 와도 무너지지 않을 모래 위에 집을 지어서 태풍 바람이 또 큰 비가 왔을 때 무너져버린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를 세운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축복을 주셨어요. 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요. 성령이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뭐예요? 아까 찬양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가 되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자, 보좌의 축복을 항상 누릴 수 있게 된 거지요. 자, 우리는 이 축복과 더불어서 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함께 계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예요. 자, 이 권세를, 이 십자가를 내가 자랑만 하려고 해도 사단은 떠나가요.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셨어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속히 자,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할 것이라. 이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오늘도 이 자랑만 하려고 하는 마음만 가지면 사탄은 무너져요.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에 전 세계 오천 종족까지 모든 흑암의 권세가 자, 이 자랑만 하려고 하는 마음만, 중심만 가져도 또 실제적으로 이 자랑을 하면 이 사단이 무너져요. 이 축복을 자, 나에게 주셨고 내가 오늘 누릴 응답이에요. 축복이에요. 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축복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자, 내 손에 천국 열쇠 있는지 보세요. 내가 자랑할 거 천국 열쇠. 어. 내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열쇠를 주셨어요. 자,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하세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세요. 자, 응답이 우리가 하는 기도에 응답이 되어져요. 오늘 도단에서 하나님, 제가 자랑할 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저도 바울 전도사처럼 저도 이 믿음의 고백을 할 거예요. 이 중심 가지고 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선교 나라 있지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자, 태신자 명단이 있고요. 자, 이런 나라와 사람들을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했어요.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자, 기억하면서 우리는 뭐예요? 도전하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를 두고 기도하고 또 그 많은 사람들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저번 주에 자, 씨브이디아이피라는 새 뜰이 있는 그 축복 망대를 우리 안에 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방인의 뜰이 있고 또 어린아이 뜰이 있고 기도의 뜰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고 또 우리 친구들 있지요? 친구들에게 복음도 전달하고 그리고 밖에 나가면 하나님 몰라서 생각 마음이 어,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주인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 되고 주가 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여서 치유받고 자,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 나라 일을 할 동역자로 제자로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자, 우리가 기도의 뜰이 내 안에 있어요.
자, 이 축복이 내 안에 반석 교회로 세워져 있어요. 자, 이 축복을 가지고 우리가요, 바울 전도자처럼 모든 곳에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자, 십자가 보여요? 자, 요거만 자랑해야겠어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그래서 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유일성의 응답을 내가 자, 내 마음으로 자랑하고 고백하고 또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달할 이 유일성의 응답을 자, 전하는 렘넌트로 자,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자, 언약의 여정길을 출발을 해야겠어요. 내가 전달할 것은 내 안에 성전 삼으시고 함께 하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전달해요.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어린 양의 피를 문서주에 바를 때 사망 권세가 넘어간 것처럼, 그래서 그 노예에서 해방받은 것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시, 십자가 이 은혜와 사랑만 전달을 하는 거지요. 그리고 바울 전도자처럼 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만 받은 응답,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 전달하기를, 자랑하기를, 이 믿음의 고백하기를 내 마음으로. 그래서 오늘 이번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그 권세를 사용하는 자, 렘넌트들, 이 길을 떠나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이 축복을 오늘 예배를 통해서 누리고, 자, 오늘도 기도 속에서 누리는 거예요. 자, 우리 정시기도 하겠습니다.